진노리TV 한번 더. 진노리TV.
자, 한 입 들어갑니다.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전화했어?
응. 아, 엄마는 안 먹어도 돼. 엄마 김 싸줄게. Good morning. 2024년 반가워. 인사 보내줘.
이거
아, 인사 보내. 국물 한번 먹자. 이제 유모차에 앉자. 아, 걸어갈까? 좀 걸어가자. 그럼 잠바 입어야지. 잠바 입고. 이야, 인사해주세요. 안녕. 치즈 가져갈 거야?
이거 가져가요?
알았어. 나가자. 자.
이거.
응. 자, 나가주세요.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가야지. 이리 와. 라이브 따윈 끄고. 로보, 라오보, 라오보? 다들 1월 1일 나는 오래 먹을 건데. <laughs> 이래. 다들 1월 1일 완전히 꽉 찼어.
이런 거 맛있어. 김치.
아, 그것도 되게 특이하다.
스지 이런 거.
추옌베? 오늘은 아롱사태 말고 다른 거 먹어봐야겠다. 아롱사태 많이 먹어봤으니까 어제. 자, 오늘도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소빵을 한번 하나 먹어볼까 싶어요. 소빵 3,000원에 먹네. 굳이 뭐 고기에 내가 그렇게 욕심이 없어서.
아니, 이제 종류별로 다 들어가 있는 거지. 곱창 되는지 물어보고.
나는 아롱사태 먹을래. <laughs> 아롱사태랑 나는 이거고. 자기는 250원짜리 차. 나는 비싼 맥주. 꽃차. 250원?
향수랑 맞네.
아, 내 스타일 아니야. 내 스타일 아니야. 쓴데 자스민 향이 나면서 저거 좀 희석해서 먹어야 될 것 같아.
아,
야, 오늘 날씨가 더워서 안 먹을 수가 없어. 맥주가 날 것 같은데, 자기. 시원해. 선풍기 틀어놨나 봐. 아, 야, 좋다. 자기 더울 것 같은데?
여기 여름에는 에어컨 틀어놓는 집이래. 근데 에어컨이 안 보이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다 있네, 여기 위에.
아,
엄청 많은데?
이게 8만용이고 자기 양주머니가 55,000원.
오늘은 좀 현지 그거 한번 넣어볼까 싶어. 이게 그 매운 소스였던 것 같고 이게 그 마늘 식초였던 것 같은데 맛이 일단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 냄새 좋아. 마늘 식초를
호빵이라고.
살짝 넣고. 고수 빼달라고 했는데 못 알아들었네? 그지?
그냥 강 나온 것 같아. 뺄까?
빼줘. 매운 소스 조금만 넣고. 근데 나는 도저히 고수는 안 되겠어. 빵. 치즈 엄마 주워줄게. 아빠 치즈 좀 주워줘. 애기 발 밑에. 치즈가 아니고 치즈빵입니다. <laughs> 자, 한번 현지식으로 레몬그라스가 딱 들어가 있네. 맛있어. 고추는 더 넣어.
그것도 넣는다고?
넣었어, 아까. 넣었는데 덜 매워. 너 말하다 되게 빵이 나왔어.
야, 이게 숨길 수 있을까 우리가? 먹어도 상관없긴 한데
그렇지. 지금 아침 많이 먹어서?
손에 기름이 잔뜩 엄청 묻어가지고 어제 그렇더라고.
아, 좋아요. 아, 세 조각을 주냐 이런 뜻이었나 봐. 한번 소고기 한번 먹어보세요, 여보. 소빵. 입에 살살 녹아. 맛표. 맛표.
고기를 넣었는데 마치 치즈에 이렇게 싹 사라지는 것처럼.
맛표현 진짜 못하네. 고기를 많이 완전히 푹 익혔어. 그래서 입에서 그냥 으스러질 정도로 해갖고 맛이 괜찮아요. 힘줄 부분인데도 엄청 맛있네. 그래서 하나 더. 국물도 괜찮아, 심지어.
국물도 먹을만해.
시킬만 합니다.
빵 찍어 먹는 거잖아. 근데 여기는 맥도날드 먹었던 것보다 이게 좀 많은 것 같아.
빵 뜯어줘.
국물이 많은 것 같아.
국물 많은 거 맞지 마.
오늘은 야외에 앉아서 마시는 걸로 늘 왔던 카페. 어나경! 어나경! 아, 너무 귀여워. 너무 예쁘다. 어이구 예뻐라. 어이구 예뻐라 우리 딸.
맛있어요? 어, 누구야? 어, 엄마랑? 엄마가 어떻게 했어? 엄마가 언니 어떻게 해주고 있어? 뛰면 안 돼, 뛰면 안 돼.
애기가 항생제를 먹고 있는데 냉장을 해야 돼가지고 가급적이면은 이렇게 점심 또 돌아와서 약을 먹이고 이제 또 외출할 거예요. 안녕. 엄마가 안아서 해줘요? 위에 거, 밑에 거, 밑에 거, 밑에 거, 밑에 거, 밑에 거, 이거 밑에 거. 오케이. 어디선가 왔나 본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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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렸다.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눌러. 나 그냥 눌러.
이거.
오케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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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건 안 돼, 이거는 안 돼요.
상당히 시원하네, 오늘 얼굴.
아빠야, 이건 안 돼요, 이건 안 돼요.
그것도 안 돼요. 맞아요. 이거는 괜찮아요.
아빠야, 이건 안 돼요. 이거 괜찮아요.
여기 보고 인사 한번 해주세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하나,
어?
이름도 얘기해줘야지.
너도.
난 누구야?
아, 지금 누르는 거 지금 보여주고 있어, 지금.
안녕. 내 이름은?
짜다.
엄마 손이. 이리 와. 가자, 가자, 가자.
앞에 조심.
들어가자, 들어가자.
역시. 여보, 여기서 놀자. 온도도 아주 알맞네. 일단 몇 층인지 여기 엘리베이터 있거든? 이리 와봐. 저희는 일단 백화점에 왔어요. 여기 뭐 맛집인가 봐. 어디 갈 거야? 저희가 갈 곳은 바로 이곳입니다.
아빠 좋아요?
한 두어 시간만 놀다 나오고 있어요. 데 있네. 음료수 팔고. 들어가 볼까? 친구들 엄청 많네? 들어가 보자. 라 성인 한 명 추가해서 19만 동. 어른 한 명까지 프리해서 17만 동인데 2만 동 추가했어요. 한 명 추가하면 1,000원이지. 이제 열어주신대. 여기 봐. 부엌 있다. 영아. 우와, 부엌놀이 있다. 이야. 우와, 그거 뭐야? 우와, 카트도 있네? 우와, 나 이거 시장 봐봐. 안에 스텝이 없는지 좀 지저분한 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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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우와, 두리안이네. 자기야, 인형 모형에 두리안이 있네.
아, 그래?
아, 역시 스케일이, 역시 동남아 스케일이네. 그렇지, 그렇지. 발 조심해.
당연히 지금 이렇게 친 거야?
우와. 우와, 물 튀는 거야? 우와, 엄청 잘하네. 아? 요리할 거야?
씻고.
이야. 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가, 뛰어가. 나경아, 여기 올라가 봐. 엄마랑 여기 올라가 볼까? 여기. <laughs> 여기, 여기.
이거 네 거 맞아?
이거 아니야. 여기 올라가 보자. 올라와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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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나경 이쪽으로! 오! 오! 무서워. 엄마랑 같이. 엄마 손이. 엄마 손이. 아빠도 오라 그래. <laughs> <laughs> 이쪽으로 가보자. 이쪽으로 가보자. 우! 우후! 또 이쪽으로 가보자. 와! 그렇지, 가봐, 가봐. 아이고, 괜찮아? 아, 괜찮아. 미안해. 어, 미안해. 옳지. 어, 괜찮아. 일로 가봐. 이쪽으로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우후! 이야! 같이 놀자 하는 거. 완전 좋아. 아, 여기서 뜯었구나. 오, 맞네.
가보자.
나경아, 이쪽 봐. 기차. 기차 타러 가자. 어, 기차 칙폭칙폭 탄다. 친구들 칙폭칙폭. 우와, 칙폭칙폭. 엄마랑 탈까, 칙폭칙폭? 우와, 재밌겠다, 그치?
안녕.
어, 쪼니쪼니 음악 나오고 있어. 우와. 아, 어, 조심, 조심, 조심.
엄마 어디시야? 엄마 어디시야?
어? 나경아, 미끄럼틀 타러 가자, 엄마랑. 어씨. 나경아, 일로 와봐.
나경아, 미 엄마랑 좀 보세요. 아빠 이렇게 해줄게.
나경아, 일로 와. 일로 와. 나경아, 일로 와. 나경아, 방방 타와, 방방. 나경아, 점프, 점프 이거 해봤잖아. 점프, 점프. 이거. 일로 올라와봐. 점프, 점프. 여기 잡고, 여기 잡아. 으이씨, 딱 잡고. 점프, 점프 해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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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시작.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올라가봐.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 저게 딱 치면 뭐 소리 나나 보다. 쭉 올라가야지. 그치, 그치, 점프, 점프 안으로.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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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laughs>
깜짝 놀랐어.
점프, 점프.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어, 무사하게 나갔어, 지금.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우후! 좀 점프! 좀 점프! 안 해? 이거 딱 치고 와봐, 이거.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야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여기 친구 와봐, 친구! 친구 하는 거 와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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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돌려봐, 돌려봐. 그렇지, 그렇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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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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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우와! 여긴 뭐야? 들어가 봐. 내가 가봤어. 들어가 봐. 우리 가보자. 저 안으로 가보자. 안으로 가보자. 괜찮아. 들어가 봐. 이리 와봐. 우와, 여기 앉아, 앉아. 우와, 이리 와, 앉아봐. 앉아. 애기 앉아. 앉아. 나경아, 파인애플.
우와.
와.
블럭 쌓기.
이야.
이야. 뭐 안 들어가네.
응.
아빠 빼줄게. 아빠 해주세요.
와. 칙칙폭폭. 타봐. 여기 언니 오빠랑 같이 타봐. 올라가봐. 옳지. 어이, 잘하네. 앉아봐. 옳지. 우와, 나경이 기차 탄 거야? 요거 안전벨트. 발 여기 안으로 쏙. 발 이 안으로 쏙. 여기 안으로 발도 쏙. 우와. 우와, 나 기차 타네. 엄마 봐봐. 엄마. 우와. 원래 나경이가 이렇게 팍 하면 나경이 모양으로 되는 건데.
넘어가봐. 옳지. 밑으로, 밑으로. 아니, 옳지, 아래로. 옳지. 옳지, 잘했어. 잘하네. 와. 나경아 언니 안 한대. 홈 하노이로 갑니다. 정말 현지인 맛집. 현지인 맛집이라고 보다는 현지의 맛집인데 고급스러운 맛집. 무려 1인당 60만 동짜리를 먹으러 갑니다. 59만 9천. 홈 하노이는 좀 황당했어. 무조건 메인을 3개 시키래요. 3명 왔으니까 3개 시켜갖고 쉐어 하더라도 3개 시키라고 해가지고.
콤보 같은 것도 있고
좋다, 좋다.
이렇게 아예 콤보로 해서 시켜도 괜찮겠다.
맛있겠다. 그래서 밥 추가해갖고 애기랑 밥 먹고. 여기 나쁘지 않네.
Can I one more
근데 이거 4인이 먹는 용이라고는 하는데 이것도 밥이 나오는 건가 위에? 아니겠지? 딴 거겠지? 하여튼 뭐 이렇고요.
Vietnamese sticky rice가 있어.
아, 이거야? 아, 나 이거 봤어, 이름. 응.
지금 2번이 제일 무난해.
그러니까.
일단 먹어보고 뭐 좀 부족하다 싶으면 거의 요리 한번 먹어보자.
음. 그래. 요리가 나왔는데 정말 현지 요리 스타일인데 일단 닭고기 한번 먹어보자 우리 여보. 맵지 않기를. 매울 것 같아.
그릇에 하나 더 달라고 할까?
그냥 맛있어. 토종닭 느낌이야. 아, 요게 맛있네.
잠깐.
요게 샬로 튀긴 건데 맛있어.
자기 잠깐만. 이거 땡기다가 혹 떨어져.
이게 서 있어. 요건 죽인데 독특하네. 한번 먹어볼까?
치킨 죽이나
맛있을 것 같아. 맛있을 것 같아.
옥수수
좋아, 좋아. 여기까지만요. 맛있어. 이건 그냥 우리나라 그 치킨 수프야. 우선 다른 요리들은 정말 그냥 베트남 요리 같은데 치킨은 달고 좀 약간 토종닭 같이 좀 질기고 그렇다고 무슨 향이 또 있지도 않아. 그래서 먹는 거는 그냥 괜찮을 것 같아. 그리고 샐러드는 고수가 있는데 고수 안 드시는 분들은 모르겠지만 하여튼 뭐라고 무슨 맛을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상쾌해요, 고수향 때문에. 그지? 고수향이 조금 긍정적으로 작용한 샐러드야.
고수를 아예 안 먹는데.
나쁘지는 않아. 나도 고수 진짜 싫어하는데 이 요리는 야채인데 이것도 향이 약간 나는데 맛은 나쁘진 않아. 이렇게 두 개 같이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 해주고 아빠 나쁜 눈. <laughs> 맛있어?
미안해.
엄마 잉크 보내주세요. 맛있으면 잉크. <laughs> 많이 먹어. 일단은 식당의 전체적인 평을 하자면은 베트남 분들의 특별한 음식을 먹는 그런 공간인 듯 하나 이렇게 한인들의 입맛에 그렇게 썩 맞지 않는다. 요 죽은 되게 그냥 가장 예측할 수 있는 무난한 맛. 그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와, 여기가 무슨 통일공원? 가보자. 간단한 저녁을 먹고 저기 안에 들어가면 또 있어, 나경아. 안에 들어가면 또 있어. 안으로 가보자. 이리 와. 우와, 여기 들어가 볼까? 점프 점프 가능해? 점프 가능해? 옳지? 옳지. 우와! 저거는 나중에 타자, 나중에. 저 안에 들어가 보자, 나경아. 뭐 있나?
나경아 타볼래? 엄마랑 같이?
예뻐? 그거 아니야. 우리 탈 거 아니야. 우리 안 타. 안에 갔다가 오자.
여기 뭐 먹는 야시장이 아니라 그냥.
응. 와, 저거 너무 귀엽다. 저 루돌프.
우리도 저런 걸 차고 다녀야 될까? 컸나?
됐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랄랄랄라. 나경 이쪽. 이쪽, 이쪽. 아가 이쪽. 고. 랄랄랄랄라. 어때? 넘어져, 넘어져, 넘어져. 조심해. 어, 조심, 조심.
책 어디 있어?
책 볼까? 아우, 시원해라. 어메. 탄수화물 들어갔다고 이렇게 사람이 밝아졌어? 어메. 여기 통일공원에는 뭐 이제 옷 같은 거 팔고, 요런 것도 팔고, 길거리 음식 팔고, 과일 팔고, 요런 차 타고 다니고, 저 앞에 애기들 노는 무슨 뭐라 해야 되나, 벌룬으로 된 뭐 그런 것도 있네. 아, 약간 놀이공원 같이 돼 있네. 뭐 우리나라 그 장승 것처럼. 아이고, 신났네. 왜 이렇게 신났을까? 앞에서 만지면 안 돼. 만지면 안 돼. 그냥 눈으로 보는 거야. 응. 그냥 봐.
멍멍 이제 세 마리나 있네.
만지면 안 돼. 그냥 봐야 돼.
멍멍이 안녕.
Hello. 아가, 이리 와. 엄마 같이 가야지. 어? 어, 만지면 안 돼. <laughs> 응, 엄마 여기 있어. 어? 저 기차도 아까.
나름 놀이공원이야, 여기. 아이들의 놀이공원. 회전목마도 있어.
키즈 카페네.
응. 돌아서 나가자. 별 뭐 아무것도 없네. 가자. 공주. 공주야, 엄마 봐봐. 오늘따라 헤어스타일 장난이 아니네. 공주, 엄마 봐봐. 엄마 봐주세요. 뭐?
엄마
랄랄랄라.
엄마 하나도 없어요.